사람이 1절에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사람이 그 죄를 지으면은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런 자를 바로잡고, 신령한 너희는 그 영적인 너희는 입니다. 이 영적인 그래도 신앙 있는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아주 친절하게 그런 사람들을 바로 잡아줘라. 그리고 너 자신도 살펴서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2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여기 짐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아주 무거운 짐을 이야기합니다. 그 짐을 서로 져라, 서로 지라 그랬습니다. 그 각자의 짐을 좀 서로 져줘라. 좀 짐을 좀 덜어주라. 그런 이야기죠. 에베소 2장 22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 하나님의 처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입니다. 한 교회를 다니고 있다 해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함께 이제 집을 짓는 거죠. 하나님이 들어와 거하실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짓는 것이다. 그래서 영적인 성장은 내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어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돕고 권고하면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잘 해나가고 그 함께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들어와 거하실 곳을 잘 짓기 위해서는 주변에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야죠. 좋은 그 성도들이, 나와 가까이 지내는 예수 믿는 친구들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친구들이. 그 사람들이 있으면, 그러니까 만나서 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세상 일하고 뭐 <clears throat> 돈 버는 이야기만 하는 그런 세상적인 친구 말고 만나서 신앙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늘 만나면은 자연스럽게 그 신앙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지난주 목사님 설교가 어땠니 저땠니 하고 뭐 그 교회는 어떻고 저렇고 그런 건 신앙적인 대화가 아니죠.
그 좋은 이야기, 예, 복음을 위해서 이 수고하는 사람들 이야기하고 누구를 돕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주변에 있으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서로 영향을 주고받죠. 영향을 주고받고 배우는 것이 있고, 아, 이 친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나가는구나. 뭐 저는 목사니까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아, 이 친구는 이렇게 또 교회를 돌보구나. 개인 신앙생활은 또 이렇게 하는구나. 이 이야기하면서 많이 배운다고요. 많이 배운다. 예, 그렇게 해야 이제 같이 이제 세워져 나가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던 것도 성경에도 나오지만 날마다 서로 모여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기도하고 권면하고 주 안에서 함께 그 성장해 나갔기 때문에 초대교회가 부흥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연약한 자가 있으면은 그 가만히 버려두지 말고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 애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그 병이나 또 그 인생살이의 어려움으로 힘든 사람을 있으면은, 예, 내 문제처럼 생각하고, 예, 손을 뻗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고민하고 품에 품고, 예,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죠. 예, 그 실질적인 도움도 주고. 우리 교회는 뭐 작아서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은 제가 큰 교회에 있을 때 보면은 그 전통이 있는 오래된 교회들 보니까 취직 못하는 그 청년들 있으면은 취직도 막 시켜주더라고요. 자기 회사에 또 자기가 있는 곳에 뭐 취직도 막 시켜줘요. 개인 회사 같은 경우는 취직도 시켜주고, 그 사람 그 또 이 결혼 못하는 청년들이 있으면은 또 적극적으로 막 온 교회가 나서가서 막 소개해가지고 결혼도 시키고 그런 경우도 여러 번 봤어요. 여러 번 봤어요. 우리도 그 요즘은 <clears throat> 뭐 그런 일이 없지만은 그 한 15년 뭐 이 정도 돼도 아직도 우리나라가 사회복지가 정착이 안 되고 그렇게 했을 때 그 가까운 그 병원, 경찰병원 이런 데서 우리가 그 소식 듣고 그 병원값도 대신 내준 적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그래서 우리 교회의 사랑의 헌금이라고 하는 게 그런 취지로 만들어졌는데 병원값도 그 몇백만 원 되는 것도 아주 그 병원값 못 내가지고 굉장히 어려워하는 사람들 이야기 듣고 우리 교인이 아닌데도 내준 적도 있고, 또 그 당시 이제 아이들 고등학교 뭐 등록금 내고 입학금 못 내고 뭐 이 교복, 그때 교복 입을 때 그것도 과거에 우리가 여러 명 그 내준 적이 있네. 예, 내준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그런 소식만 듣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정도는 해주는 거죠. 열심히. 초대교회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채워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는 내 혼자서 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도 직분을 받은 사람이 여러 명입니다. 그들이 서로서로 도우며 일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내 일처럼 하는 거죠. 내 일처럼. 집에 그 수도에 그 구멍이 뚫려가지고 물이 새면은 아유 이 밤에는 자고 내일 아침에 일하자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뭐 관리사무소에 전화 걸어가지고 뭐 그런 밤에 막 뛰어오게 만들고 아니면 본인이 어떻게 하든지 고치죠. 고치죠. 예. 우리가 그런 식으로 열심을 내야죠. 자기 집에 애들이 그 공부할 곳이 없으면은 뭐 본인이 망치를 들고서라도 책상을 만들어주고 또 방구석을 하나 치워서라도 커튼을 쳐서라도 공부할 곳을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죠. 옛날 가난한 시절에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했다고요. 우리도 그렇게 필요를 채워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할 때 이제 교회가 사랑이 이제 막 나타나는 거죠. 사랑이 나타나는 거고 그 사람들이 끈끈한 정으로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만일 3절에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그랬습니다. 이 이제 3절 말씀도 아무것도 아니면서 뭔가 된 무엇이라도 된 것처럼 생각하면 스스로 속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마치 다 한 것처럼 생각하는 것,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 예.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내가 생각만 했어. 생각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 보면은 아우 불쌍해 하고 나는 늘 그런 생각을 가진다고. 늘 그런 생각해. 아이고 저렇게 해서 어떻게 하고 그런 마음을 가져요. 나는 항상 가져요. 뉴스를 보다가도 그런 마음 가지고 길 가다가도 보면 그런 마음 가져요. 그럼 이게 그러면서 한 번 더 액션을 취해서 도와주지 안 했지만은 자꾸 그런 마음 가지면 스스로 그 위안을 하면서 자기가 마치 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마음을 베풀고 그렇게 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착각하는 거예요. 예. 그 8절에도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이 말은 율법을 지킨다는 거죠. 율법을 막 계속 열심히 지키면은 스스로 나는 의로운 자다 이런 생각을 자꾸 한다는 거죠. 한다는 거죠. 거기 이제 3절에서는 아무것도 한 적도 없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본인이 근데 자꾸 그런 생각하면은 자기가 뭔가 조금이라도 한 것 같은 착각해버려요. 착각해버려요. 그런 것이 이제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 있어요.
예. 그러니 이렇게 하는 것은 스스로 속는 거다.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는 잘 모릅니다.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는 자기를 속였다고 생각 안 해요. 남에게 속이면은 그게 금방 이 반응이 오지만은 자기를 속이면은 그게 반응이 안 와요. 스스로 속는 거죠. 속는 거죠. 그게 자꾸 쌓여버리면은 그 위험해지는 거죠. 예. 아주 이상한 신앙이 되는 거죠. 예. 그런 사람 있죠. 여러분 주변에도. 해준 게 아무것도 없으면서도 자기는 나에게 다 해줬다고 막 주장한다고. 주장한다. 근데 나는 니는 나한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 그래. 해준 것도 없어요. 해준 것도. 생각만 한 거지. 생각만 한 거. 근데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런 사람. 예. 그건 스스로 속는 거다 그랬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살펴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자기 짐을 져라. 자기를 살펴라. 냉정하게 한번 살펴봐라. 냉정하게 살펴봐라. 그랬습니다. 우리 그 옛날 군대는 봉체조라고 하는 걸 훈련소에서 많이 했는데, 네, 그 4명 내지 5명이 전봇대만한 걸 들고 막 일어섰다 앉았다 막 하는 건데 어마어마하게 무겁습니다. 근데 그걸 또 5명이 든다 그러면 한 명이 요령 피울 수 있어요. 요령 피울 수 있고, 그 다음에 키 작은 사람이 키 큰 사람들 옆에 있으면 그냥 공중에 붕 뜨는데 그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것도 요령 피우면은 한 사람이라도 요령 피우면 다른 사람이 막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서로 짐을 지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이 시험이 듭니다. 시험이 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하나님이 기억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그렇습니다. 모든 좋은 것이라는 것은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것도 함께 하라. 함께 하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어머니 시대에는 자기들이 먹다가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좋네. 그러면 그걸 또 둘러싸가지고 교회 목사님인데 막 가져오고 막 그랬죠. 저한테 가져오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나는 그걸 싫으니까 여러분 드세요. 옛날 목사님들이 그랬다. 옛날 목사님들. 저희 어머니도 보면은 그게 많이 하더라고. 많이 하더라. 예. 그 좋은 것을 그냥 이 옛날 분들은 이 성경을 그대로 받았다. 그대로 받아가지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그래서 모든 좋은 것을 막 함께하는, 예, 그걸 많이 했어요. 예.
그리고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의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한 사람이 무엇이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이제 갈라디아 교회가 이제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예수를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걸 계속 가르쳤고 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다, 율법을 지키는 자들, 그걸 이야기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썩어진 것을 거둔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이미 다 썩어버린 건데, 끝난 건데 그걸 자꾸 행하냐 이거죠. 왜 쓰레기통을 뒤져가지고 쓰레기를 가져와가지고 그걸 빨아서 쓰느냐 말이지. 그건 이미 버린 것인데 그 썩어진 것을 거둔다. 아무 걸레는 빨아도 걸레인데 냄새 나는데 그거 안 된다는 거죠. 그리 하지 말라는 거죠. 예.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말이 그런 뜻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이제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성전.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거고 성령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죠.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지는 거, 그 성령의 인도하심. 우리 영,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말씀하시죠. 네, 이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그게 양심이라 그랬는데 이제는 예수 믿은 후에는 그게 성령께서 내 양심을 지배해서 말씀하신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캐치를 잘해야 됩니다. 캐치를. 어떤 선한 일을 할 때 제가 몇 번 이야기했지만은 항상 제일 먼저 드는 생각, 예, 그게 하나님이 시키는 일인 경우가 제일 많다고요. 통계적으로도 그렇고. 왜? 두 번째 한 번 더 생각하면은 계산이 들어가요. 계산 들어가서 아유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뭐 있어. 아유 뭐 이렇게 되는데 처음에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렐루야 막 하거든요. 예. 나에게 그렇게 해야지 막 결심이 든다고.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을 이제 자꾸 자기가 반응을 해야 됩니다. 자꾸 반응하면은, 예, 반응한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거죠. 행동한다는 거죠. 그걸 자꾸 하게 되면은 이제 그게 쌓이면은 이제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 예, 민감해지는 거죠. 근데 그 성령을 빼면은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경건한 책들, 기독교 신앙 책들 읽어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그때 나에게 말씀하셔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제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 민감해져야죠. 예. 그래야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죠. 듣는 자. 민감하게 자꾸 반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은 그 성서에 보듯이 우리가 이 선을 행할 때, 선을 행하는 동안 악에게 굴복하지 말아야 된다. 중도에서 포기하죠. 선한 일을 할 때 그 악에게 굴복하지 말. 선한 일을 할 때 우리 어떤 마음이 들거든요. 아이 뭐 이제 됐어. 그리고 그만해도 돼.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해. 뭐 이런 말이 자꾸 든다고요. 그렇게 그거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 끝까지 하라. 끝까지 하라. 그러면은 때가 이르면은 거둘 것이다. 아주 좋은 것으로 거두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뭐 착한 일 한번 하고 그래 끝나지 말라는 거죠. 계속 꾸준히 하라. 꾸준히 하라는 거죠. 욕을 먹어도 꾸준히 하라는 거죠. 꾸준히 하라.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우리나라가 이제 이만큼 잘 살게 된 게 제가 어린 시절, 학생 시절에도 보면은 뭐 시험에도 나오고 그랬죠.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끝나면 또 경제개발 또 5개년 계획 2차, 3차, 4차 계속했잖아요. 계속하면서 그 지난번에 A를 했으면 요번에는 거기다 플러스 뭘 하고 그다음에 또 플러스를 하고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이 아버지 세대들이 그걸 참 잘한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계속했다. 계속했다. 가끔씩 이제 그 산을 등산을 하거나 아니면 집에 갈 때마다 산을 보면은 산이 막 울창해요. 뭐 우리나라 산이 이제 이 수목이 우거진 거, 뭐 가까운 대모산도 산이 막 울창하더라. 저도 한번 대모산 들어가서 항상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다른 길로 올라가 보자, 내려가 보자 했다가 대모산에서도 헤매가지고 산이 꽤 깊더라고요. 한번 헤매가지고 막 골짜기로 내려온 적도 있는데 산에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산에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옛날 계획들 보니까 1차, 2차, 3차 해가지고 심지어는 저 해안가에는 절벽에도 막 나무를 심었더라고요. 그 절벽에 어떻게 나무를 심는 거야? 그것도 구멍을 뚫어가지고 나무를 다 심었더라고요. 그 옛날에 그런 일도 있었다. 그러니까 온 세상에 막 푸른 세상, 초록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온 산림률이 굉장히 세계에서도 굉장히 높다 그러죠. 우리나라가. 계속했다. 계속했다. 10절에도 기회 있는 대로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선한 일을 할 기회가 오면은 착한 일을 믿음의 가장들에게 더 해라. 모든 일에게 더 열심히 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1절 이하에도 마지막으로 이제 신앙이 뭐냐 그 이야기하는데 14절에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리고 15절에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난 자. 새로운 태어난 자. 예수는 새로 태어난 자. 그래서 17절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예수에 의해서 새로 태어났어요. 근데 새로 태어났는데 내 몸에는 그 흔적이 있다는 거죠. 흔적이. 예수로 인해서 새로 태어났어. 예수 십자가의 피가 내 몸에 묻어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악한 것들이 나를 그 슬금슬금 유혹하고 공격하러 들어와도 내가 예수 이름으로 소리를 지르면은 걔들이 놀라는 거예요. 왜? 내 몸에는, 내 영에는 예수의 피가 묻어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가 묻어. 예수의 피가 묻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악한 것들, 악한 영들에게 그 쉽게 정복당하지 말고 좋지 않은 생각들이 생길 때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러면은 그 생각이 순간적으로 사라집니다. 순간적으로. 여러분 늘 해보세요. 좋지 않은 생각, 부정적인 생각 생길 때도 아, 왜 내가 이런 일을 할까? 아우, 나는 이 참 못난 놈이야. 나는 뭐 마음이 소극적이네. 그렇게 자꾸 그러면 그게 이제 악한 영에 의해 가지고 점점점 그런 생각 속에 빠져들어가서 비관적이고 부정적이고 나중에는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리죠. 근데 그런 생각 들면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런 생각들, 더러운 생각들은 다 물러가라. 그러면은 그 생각들이 싹 사라져요. 싹 사라져요. 요즘 가끔 보면은 이제 그 뭐 이 연예인들, 뭐 탤런트, 개그맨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다리가 아프고 뭐 온몸이 아파가지고 찌뿌둥뚱 해다가 이 접신을 신을 받았다 이런 이 사람들이 꽤 나와요. 꽤 나와요. 정말 그 참 그 지옥 갈 일을 스스로 하는 거죠. 그럼 다리가 찌뿌둥뚱하고 뭐가 하고 뭐가 막 들어올라고 그러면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딱 해야죠. 근데 예수 안 믿으니까 가끔 가다가는 또 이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 교회 다닌다 해가지고 다 성령 충만한 게 아니에요. 그런 생각이 들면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면은 영적인 존재니까 이 악한 영들이 봤을 때는 우리의 영이 보이죠. 우리 눈에 악한 영이 안 보이잖아요. 성령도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영은 우리를 볼 때 우리의 영을 본다고 해요. 그럼 그 애들이 우리를 봤을 때 우리 영에는 예수의 피가 묻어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 예수의 흔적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나를 택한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면은 그런 악한 영들은 물러가죠. 놀래서 도망가는 거예요. 놀래서. 그런 거를 자꾸 자꾸 매일매일 순간순간 해야 내 안에 이게 막 쌓이는 거예요. 쌓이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예수 믿고 몇십 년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녀도 늘 부정적이고 비관적이고 막 집안을 보고 뭐 안 되는 일 천지면은 뭐 우리 집안은 뭐 귀신이 들렸나 그러고 예수 믿으면서도 그런 말 막 하고 귀신이 들린 거죠. 왜? 귀신이 들어오도록 지가 문을 열어준 거지. 예. 들어올라 그러면 문 앞에서 예수 이름으로 하면은 쫓겨나가는데 자꾸 그냥 그런 생각이 막 빠져들어가서 본인이 악한 영이 네 절망해 그러면은 그런 절망스러운 생각을 하나 딱 집어넣으면 나는 그걸 막 환영해서 받아들여가지고 나는 거기다가 절망에 절망에 절망을 더해버려. 예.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아주 막 비관적이고 부정적이고 심지어는 자살도 하고 막 그런 거지. 예. 그게 문 열고 들어오려고 그러면 나는 예수 이름으로 나가 그래야 걔가 못 들어오지. 도둑놈이 들어올라 하는데 쫓아내야죠. 쫓아내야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 예수 이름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부정적인 생각, 이 비관적인 생각들 다 쫓아내. 지금이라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예수의 은혜가 우리 심령에 딱 붙어 있어야지. 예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머물러 우리 심령에 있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자꾸 문을 열고 이상한 친구들 자꾸 데리고 들어오면은 우리 삶이 예수 믿는 사람의 삶도 막 어그러지는 거예요. 어그러지는. 예. 가정의 문제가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만 자꾸 보고 아이고 죽겠다 살겠다 그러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자꾸 물리치고 그러면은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